SBS Plus.
자, 두 번째, 세 번째 미션 동시에 드리겠습니다.
뭔데?
두 세 번째.
뭔가 앞에 있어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미션은 여자들이 찾아야 될 것입니다. 여자들이
여자만
뭔데?
뭔가를 찾.
여자만 찾으래.
조각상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말을 하고 있어.
너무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너무 느리다?
이거 아니야?
힌트가?
거북이 같은 거 아니야?
헐, 진짜?
달팽이?
아, 달팽이.
나 이거 같아.
아, 조각상 퀴즈네.
나 이거.
거북인가?
나 이거.
뭐야?
느린 걸 찾아야 돼.
거북이.
거북이가 느리냐, 달팽이가 느리냐?
느리다가 모르겠어.
나 당연히 직관적으로 달팽이인 거.
어떡해. 몰라. 아, 나 몰라.
돌고래는 빠른데.
빠르지.
키워드는 너무 느리다. 여기에 맞는 제목은 달팽이입니다.
예.
이 자식.
박수.
남자들이 찾아야 할 조각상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회는 한 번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3라운드니까.
좀 천천히 뛸까?
세 번째 슈퍼데이트권을 누가 받게 될지.
인생 고달프다.
인생이 고달프다. 뭔가 힘들어 보이는?
약간 이거 추상적이다.
힘들어 보이는?
그래, 진짜
고달프다.
인생 고달프다? 조각상? 고달프다고? 고달픈 조각상 찾아야 되는 게?
인생 고달프다.
고달파 보이는 뭐라고? 조각상을 찾으면 돼.
뭐라 했어?
인생 고달프다.
어? 고달프다? 인생 뭘? 고달퍼?
영철 씨 찾았으면 좋겠다.
여기 앞에 있네. 앞에.
영철 씨, 옥수수밭이라 생각해요.
거기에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 옆에.
이거 맞네. 이거 누가 봐도 좌절이잖아.
가지
야, 가지 마. 그거 골라.
일단 서 있어봐요. 자, 영호 씨 아직 못 찾았고.
머리 감는 거잖아.
형, 이거 고달퍼요.
아, 저거 같은데.
머리 감는 거로 보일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 말 듣고 가는 거야?
아, 탈락이! 이동하나?
움직이지 말지.
고달픈데?
인생 고달프다? 인생이 고달프다.
얼마나 찾고 싶으면. <laughs> 장거리 선수처럼 뛰어.
그러니까 뭔가 자세랑 소리가.
인생이 왜 고달플까? 인생이 고달픈 이유가.
인생 고달프다. 영수 씨 걸어다니네? 그럴 때가 아닌데.
뭔가 좀 찾아내야 되는데. 정수 씨는?
영철 씨가 처음 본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머리 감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직설적인 말은 아닌 것 같아. 뭔가 함축적이야.
고달프면 약간 약간 낙타나.
아, 묵묵히 걸어가는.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뛰시네.
잘 뛰시네.
인고. 인생 고달프다. 인생이 왜 고달플까? 아, 너무 고달프다. 왜 이렇게 고달프지?
자, 이제 어느 정도 정해진 것 같아요. 본인들이 다. 돌아왔어요.
아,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비슷, 나도 그냥 그게 더 그랬네.
아니 이게 더 고달픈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둘이 한 명을 셋이. 이거 비슷한데 거의?
서로 자기께 더 고달프대.
사람들끼리
<laughs> 왜 저거 가지고.
그렇게 단순할 리가 없습니다.
아, 정답이 있구나, 딱.
그런 것 같아. 그러네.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
뭐지?
그러게. 진짜 궁금해. 인생 고달프면 하면 생각나는 뭐가 있는 거
저거 같아.
그래.
뭐가 있어?
이거 있잖아.
눈이 안 보여서 저게 뭔지 안 보여.
등에 응. 탁자 메고 있어서 무거워 보이고.
힌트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어? 저거 맞네.
그러면
사람 아니에요?
그럼 맞아? 영자 씨가 얘기한 게?
아니 저거 코끼리야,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저 가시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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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선생님 가실 것 같아.
지금 오히려 여성분들을 찾았어.
과연
고민한다, 고민한다.
이게 짐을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영수 씨.
찾았다, 찾았다.
아, 코끼리.
전 이거로 하겠습니다.
되게 차분히 가시더니 차지하셨네. 여유롭게.
지혜로. 아직 안 오늘
진짜 이렇게 하시고.
아, 너무 한참 주무실 기세요.
아니, 한 번도 뛰신 적이 없어.
그러니까. 오.
뛴 건 영철 씨지.
멋있는데 뭔가?
근데 과연 저게 맞을지 지금.
정답일까요, 과연? 가장 고달픈
더 고달픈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와, 진짜 미치겠네. 사람이 아니라 더 힘드네. 와. 와, 진짜.
자, 서주시고.
몰라, 나 이거 할래. 몰라.
영철입니다!
학인데 좀 미우는 오리처럼 혼자 너무 고달프게 있습니다. 한 발로 물속에. 친구도 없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외로운 거죠.
고달파 보이진 않네. 어떤 거요?
저는 영웅입니다.
박이에요?
오리가 이렇게 굉장히 슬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슬퍼요.
날개를 가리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숨고 싶은 네, 마음.
지금 털갈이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제 빗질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영수입니다.
과연?
일단 코끼리가 이 무거운 석판을 메고 있어서 코끼리 생이 고달파 보였습니다.
정답 같은데 묻혔어.
제작진이 생각한 정답은
뭘까요?
코끼리.
코끼리였습니다.
오!
영수 씨.
슈퍼 데이트권.
영수님 데이트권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식 씨, 정자 씨, 영수 씨가 슈퍼 데이트권을 획득했습니다.
데이트권은 제작진이 부담하는 거니까 맛있는 거 드시면
마음껏 즐기면 돼요.
와.
되고. 그리고 내일 아침 오전에 진행하겠습니다.
데이트권 어느 분한테 좀
영수.
영자님.
아, 네. 영자님, 가서 얘기해주고 싶다. 아니야, 영수가. 아.
이제 영자님과의 좀 약간 주변에서 좀 공식 커플인 것처럼 된 상태여가지고.
아, 그래요?
네. <laughs> 저도 뭐 영자님이 편하고 다른 분들과는 무난한 상태여서.
아, 힘들어.
누굴 주지? 양도는?
아, 양도 하지 마세요, 형. 형 데이트권이 형 있으세요, 그냥.
아,
한 번도 대화 안 해본 애들 있잖아요.
그렇지, 얘기해주네.
병숙님은 첫인상 택했다가 또 하면은 좀 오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아, 아직도 망설이고 있어.
현재로서는 오로지 영자님밖에 없어요.
주변에서 좀 공식 커플인 것처럼 된 상태여가지고 굳이 오해를 살 행동을 하고 싶지 않다. 다른 분들도 알아보고 싶지만은 뭐 이렇게 단둘이 데이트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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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